왜?
그냥 데스크톱으로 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상관없을걸?
에이,
아, 사장 설마 이거 뒤로 넘어지면 뒤로 넘어가기 다 나오는 거야? 놀라서 막 발라당 넘어지면은?
에이.
뒤로 넘어가면 tracker 부서져요.
<laughs> 사장 풀 트래킹으로 가자. 내가 잘 촬영해줄게.
갑시다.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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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이기만.
가볼까, 가볼까? 야, 사루 선두, 오케이.
어우, 어두워.
뭐야, 어딨어?
아니, 손이 안 닿아.
랜턴 어딨어? 안 보여.
복도로 나가야 될걸? 여기 총 있다.
이거 아니야?
랜턴.
내가 총 줄게.
랜턴!
밑에 있네, 밑에.
랜턴! 안 보인다고!
그레비님 깔고 있어.
<laughs>
그레비님이 깔고 있어.
어딨어?
가자, 가자, 가자.
銃のやつも、それ、ライトやで。これも。
어? 라이트가 있어. 나도 앞으로 가지고 있는데.
うん。
오케이, 오케이.
라이트.
아, 어이, 어이, 어이,
어, 오케이, 오케이.
어이. 아, 왜 잡아?
알아?
내 거야.
어,
아, 권총이 랜턴이야?
라이트.
지금 다 와줬잖아, 벌써. 우리 여기 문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화이팅.
사장,
아, 무서운데 어쩌라고, 이씨.
어떻게 할 거야? 기다리기 지루해서 다 왔잖아.
아니, 라이트 내줘도 되는데.
여기 안 보이는데, 아예 여기는? 아예 안 보여요.
라이트.
사장 지금 빛을 잃어버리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사운드 FX 켜놨어?
존브레드님.
왜요, 왜요?
말을 하시다가 끊겼네요.
사운드 FX 켜놨냐고.
<laughs> 아, 저는 근데 아니야, 아니야.
조금, 조금?
이미 클리어해봤는데. 무슨 말이야.
사운드 FX 켜.
<laughs>
빨리.
왜요? 아이씨, 100% 해놨다고.
아, 설마 제가 놀랍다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알겠어. 가, 이제. 출발해.
미션이야.
키는?
문이 열려있으니까 문 안으로 들어가 봐, 일단.
키는?
여기서 기다려, 다. 여기서 기다려.
아니, 라이트 줘, 라이트, 라이트.
가, 사장, 빨리.
내 앞에 안 보여, 계속.
아, 잠깐만, 나도 앞이 안 보이는데, 이러면? 이거 다른 사람 있어도 보이나?
걔도 어차피, 보여.
야, 음.
사장이 앞에 가면 되겠네.
아, 아니야, 이거 쓰세요.
맞아, 사장이 앞에 가면 돼.
오케이. 이거 계속 찾고 있어야 하나? 아니면 내가 자동으로 잡히네, 이게?
잡고 있어야 돼요.
아, 귀찮게. 씨.
개불편해.
일사고로 총을 맞나?
그러니까 손 안 아플라면 빨리 가야지.
잠시만, 잠시만.
그지?
변기 있잖아. 더럽잖아.
아, 깨끗해, 깨끗해. 앉아도 돼, 저기.
앉기 싫어요. 뭐 있음?
없는데?
키 찾으라는 거 보면 어딘가에 키는
아, 이런 퍼킹 총.
떨어뜨리면 어떡해. 제대로 잡으세요. 왜 열어놨어요?
내가 연 거 아니야, 그거? 있네, 라이트.
또 터뜨렸다. 너무 힘들다, 죽기.
이게
もう一個、もう一個上にある。
아, 진짜 제대로 하세요, 루카코님.
자, 자, 내가 죽었어. 루카코 내가 죽었어.
총이 너무 쓰레기다.
うん。
자, 이제 가. 나 여기 있을 테니까 갔다 와. 이제 니들 라이터 있지? 가.
うん。
니가 자초한 일이야, 가.
아니, 다 안 해봤다면서, 이 사기꾼 새끼들 진짜.
난 안 해봤는데.
빨리 출발해.
다 진짜 죽여버려, 아우, 씨.
와, 이 그림 봐. 짱 소름.
아,
<laughs>
아니, 직접 보지도 않아놓고 무슨 깜짝이래.
치키다. 대신 잡으실래요? 왠지 잡으면 뭐 나올 것 같은데.
아, 잡으면 알아서 없어지네.
아니네.
<laughs>
うん。
잡으면 이제 열려 있는 건가, 이대로?
こっからのね、部屋は各部屋に一個ずつ鍵があるから。
아. 음.
うん。それを全部集めてください。
나중에 사짱이라 진짜 공포의 집 가면 재밌겠는데요?
어,
안 돼! 안 돼요. 진짜 공포의 집은 안 돼.
그러니까.
거기 갔다가 트라우마 생길 뻔했잖아.
님은 데려간다는 적 없어요.
<laughs>
널 걱정해가지고 말해주는데, 이 쭈빨놈이. 루카코, 혼자 가지마.
응?
이번에 사짱을 보내야 돼. 가라, 사짱.
네.
아, 싫어.
뭐라는 거야, 가. 빨리 가.
<laughs>
빨리 가.
아, 싫어.
씩씩하게.
싫어. 싫어. 나 여기 앉을 거야.
아, 귀여워.
이런 식으로.
어, 여기 천국으로 하는 문이 있어.
맞아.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가는 거야.
<laughs>
아, 진짜네.
사람에 따라서 천국일지 지옥일지 다릅니다.
음.
일단 확실한 건 거짓말 친 당신들은 절대로 지옥에 갈 거란 소리야.
사짱, 빨리 가, 같이.
진짜.
야, 사짱. 너 혼자 가볼 때도 됐어.
아, 제발요.
사짱, 제발. 제발 혼자 한 번만 가봐.
제발 조용히 해주세요.
뭐라고 안 할 테니까 한 번만 혼자 가봐.
제발 조용히 해주세요.
왜 혼자 가보라니까?
아, 나 심장마비로 죽으면 어떡할 거야?
안 죽어.
아니, 그러니까 죽으면 어떡할 거야?
안 죽는다고. 죽으면,
어?
조문금 5만 원 된다.
응.
가, 빨리. 할 수 있어. 모두가 기다리고 있어. 모두가 널 바라보고 있어.
떠서, 떠서, 떠서.
모두가 널 기다리고 있어, 지금, 사짱. 출발해.
저래도 갈 수 있구나.
더 가야 돼, 사짱. 더 가. 더. 더 가, 더.
오.
아, 이 씨.
사짱.
앞에 서 계시지 말아주실래요, 진짜?
<laughs>
아, 여기 위에 랜턴 있다, 랜턴.
왜, 나 서 있어도 안 돼?
아니, 들어오자마자 그렇게 딱 비추는데 얼굴 튀어나오면 놀라죠. 이거는 왜 구조가 좀 다르냐?
보지만 말고 같이 좀 해. 보지만 말고 같이 좀 가, 사짱.
마지막이라고 생생내나, 애들이?
루카코랑 같이 가. 루카코랑 같이 가, 사짱. 보고만 있지 말고.
이동 속도가 안 맞잖아요.
그럼 네가 맞춰.
정확히 동시에 가는 거 아니면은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 뭐라는 거야? 안 돼, 루카코! 저기 생겼다, 문.
응.
좀 쉬었다 가면 안 돼.
오!
와.
아, 제발.
아유, 무서워.
Hang yourself.
잠깐만, 나 이 앞은 기억 안 나는데?
잠깐만.
이 앞은 기억 안 나.
아유,
같이 가. 같이 가.
잠깐만, 여기서 엄청 깝죽지 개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깍두기가 많다고?
저, 깍두기.
응, 깝죽지 개 많아.
아니, 루카코님, 그만 가.
괜찮아, 루카코가 무서운 거 다 터트려 놓을 거야. 가라, 루카코. 이거 누르면 끝이라니까? 진짜야, 사짱.
응?
히히?
기억, 기억. 가, 사짱.
뒤질래? 끝 아니잖아.
끝났어. 저게 끝이라니까? 저기가 끝이라니까? 진심으로. 이제 저기가 끝이야.
<laughs>
아, 진짜로.
에이, 뭐 튀어나올 거 알잖아. 아는데 놀라면 멍청이지. 빨리 가.
아니까 안 가잖아요.
루카코 그냥 가버려.
그래. 맞아. 어우.
됐다, 됐다. 끝났다, 끝났다. 루카코 다 터뜨려놨다. 그레비님 너무 좋아하는데.
귀엽잖아요.
이거 줄 누르면 끝임.
여기 살짝 목숨줄 있다, 목숨줄.
사자 목숨 던졌어. 아, 이제 필요 없다 이거야?
던짐.